안녕하세요. 팜이데일리 김지한입니다. 오늘은 압타바이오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주제는 머크가 압타바이오의 에이피엑스 삼사삼 에이라는 치료제가 있습니다. 보통 뭐 임상을 하게 되면 맨 처음에 세포 실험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동물 실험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효능이 확인이 되면 뭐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 이렇게 단계로 가지 않습니까? 이 동물 실험 단계에서 입도 선매한 치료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이례적인 건데, 이 동물 실험 데이터를 보자마자 머크가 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 키트루다 병용 투여 파트너로 이 치료제를 점찍었습니다. 압타바이오의 에이피엑스 삼사삼 에이와 또 머크의 키트루다 두 개의 치료제가 병용 임상 개시를 좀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시장 관심이 굉장히 좀 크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 이런 상황이 굉장히 좀 시장 관심을 받는 이유가 동물 실험 단계에서 이렇게 흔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요. 그리고 이 파트너 치료제 자체가 이제 키트루다 위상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작년만 하더라도 매출이 사십삼 조거든요. 지금 최근 몇 년 동안 계속 글로벌 매출 일 등입니다. 그래서 그런 치료제가 국내 어떻게 보면 듣보잡 회사잖아요. 압타바이오라는 회사의 특정 치료제 데이터만 보고도 아, 이거 병용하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서 그 약물에 대한 무상 지원을 결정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거고요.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뭐 병원에서 내는 그 가격, 그거는 이제 보험이 처리가 된 거고, 실제 의약품 가격은 일억이 넘습니다. 그러면 이 약을 무상을 지원한다고 치면 예를 들어서 뭐 임상 일 상에서 백 명까지는 가지 않겠지만 백 명을 한다고 치면 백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약물을 지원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결정이다 라는 걸 좀 강조하면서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압타바이오가 지난해 칠월 머크하고 에이피엑스 삼사삼 에이 그리고 키트루다 병용요법에 대한 임상시험 협력을 체결했고요. 말씀드렸듯이 이제 키트루다 무상 제공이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고, 그래서 이제 작년 십이월에 국내 식약처에다가 이 병용 임상 일 상 시험 계획서를 이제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뭐 제출하고 계속 기다린 게 아니라 요거 요렇게 디자인을 좀 조정합시다라고 이제 좀 조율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오고 가고 있고, 조만간에 이제 승인이 떨어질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이제 암이, 암세포가 딱 있잖아요. 근데 암세포가 있으면 암세포만 있어갖고 암이 되는 건 아니에요. 암이 막 성장하거나 확산하거나 어, 전이가 일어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 암 성장을 도와주는 그런 물질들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제 암 연관 섬유화 세포. 굉장히 말이 어려운데 여튼 암 성장을 도와주는 물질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굉장히 이해가 쉬울 건데, 이거를 완전히 다 분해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암세포 입장에서는 조력자가 하나 사라지는 거예요. 내 성장을 도와주고 확산을 도와주던 애가 이제 없어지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만약에 항암제를 맞는다라고 치면 항암제 효능이 굉장히 극대화되는 거거든요. 에이피엑스 삼사삼 에이는 어, 암세포의 어떤 지원군, 지원군을 박살내는 또는 어, 완전히 없애는 그런 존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크 입장에서는 키트루다가 정말 좋은 물질인데 그 고민이 뭐냐면 이제 약발이 잘 드는 환자한테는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부작용도 적고 몸에 있는 어떤 면역 체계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 이제 약발 안 듣는 환자들이 너무 많고 또 이제 암종에 따라서 효능이 너무 떨어지는 게 많습니다. 뭐 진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대 나오는 암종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수치를 높이는 것이 관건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머크 입장에서는 아, 이거를 같이 넣었을 때 키트루다의 어떤 그 효능, 그 약 효능을 좀 더 높일 수 있고 또는 효능이 적게 나오는 사람들한테 좀 더 이제 높일 수 있는, 그렇게 된다면 이제 이게 뭐 매출이 지금도 사십삼 조 일 등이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 시장 지위를 유지하면서 더 매출을 늘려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점 찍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현재 식약처에서 검토하고 논의를 거치고 있는 단계고요. 그래서 임상 일 상에 대한 디자인을 좀 조정하고 있는 상태인데 조만간에 이제 디자인이 확정되고 승인이 난다라면 임상 일 상은 상반기 중에 이제 개시가 될 거고 여름 즈음해서 이제 환자 투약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회사 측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면역 항암제, 그러니까 키트루다의 어떤 부스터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을 보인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 이게 치료제라는 게 계속 보면 이게 트렌드라는 게 있거든요. 최근에는 뭐 에이디씨 같은 치료제가 굉장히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건데, 최근에 시장에서 굉장히 좀 핫하게 좀 관심을 받는 분야가 뭐냐면 종양 미세 환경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정상세포, 암세포, 그리고 치료제 요렇게만 생각을 해서 그 다른 어떤 주변에 어떤 여러 이제 영향을 주는 것들에 대해서 다 배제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약을 넣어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세포에서는 아, 효, 효능이 백이 나오고 쥐에서는 칠십이 나오던 게 사람한테 들어가서 십 나오고 이십 나오고 삼십 나오는 게 또는 효능이 없는 이유가 뭘까? 그걸 막 연구를 해보니까 종양 미세 환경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제 말이 어려운데 암세포 주변에 여러 환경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향을 주는, 우리 몸 안에 보면 뭐 피도 있을 수가 있는 거고 안에 또 호르몬도 있을 수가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이제 물질들이 있는 거잖아요. 미생물도 있을 수 있는 거고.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잘 케어를 하면, 이걸 좀 이제 억제를 하게 되면 그 항암제에 대한 영향, 그 효능을 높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건데, 종양 미세 환경에 있어 가지고 몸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그런 요소들도 있을 것이고, 암세포 아까 성장을 돕는 그런 부정적인 요-, 요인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어, 암세포 성장을 돕는 부정적인 요인들만 제거를 하자. 그러면 훨씬 더 이제 좋아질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고, 그런 쪽에 이제 치료제 개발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양 미세 환경에 어, 포커스를 둔 항암제 시장 자체가 지금 계속 켜지고 있는 거예요. 장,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globally 한 이조 삼천억 정도 되는 시장인 건데, 이게 지금 뭐 매년 두 자릿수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뭐 십 년 이내에 시장이 이제 세네 배 정도 더 커질 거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고, 머크가 에이피엑스 삼사삼에 관심을 보이는 이유는 정리를 좀 하자라면, 키트루다가 정말 좋은 물질인데 사람에 따라서 또는 암종에 따라서 어, 약 효능이 떨어지는 거는 어떤 방해를 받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 방해 요인이 바로 종양 미세환경, 더 정확하게는 좀 파고 들어가면 암 성장을 돕는 암 연관 섬유화 세포 때문에 그런 거다. 근데 이거를 억제한다라면 우리 치료제의 효능은 좀 더 배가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잠정적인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또 내부에 그런 스터디가 분명히 있었겠죠. 뭐 예를 들어 막 쥐 실험 같은 거 해서 이런 결과를 갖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억제하는 물질을 개발하면 참 좋겠는데 했는데 마침 이제 압타바이오가 보인 거죠. 왜냐하면 이제 국제학술지에 그런 어떤 논문을 게재하거나 또는 어, 암학회 이런 데서 발표를 하니까 관심을 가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현 시점에서 기술 수출 논하기는 굉장히 일러요. 왜냐하면 일단 사람한테 넣어서 효능이 일단 나와야 되고, 약 두 개를 넣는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독성이 좀 증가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독하고 항암제하고 되게 다른 거다 생각하시는데 사실 한 끗 차입니다. 몸에 독이 들어가서 암을 죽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세버리면 사람한테 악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화학항암제 있잖아요. 이건 거의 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살이 빠지는 거고 머리가 빠지는 겁니다. 그런데 죽지 않을 만큼 넣는 독인 거죠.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그 정도 독약을 섭취를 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인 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키트루다도 면역항암제라서 굉장히 뭐 어떻게 보면 몸에 데미지는 적지만 어쨌든 약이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장기에서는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요게 약이 하나 더해진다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안정성이 확보가 돼야 될 거고, 두 번째로는 암 환자한테 있어서 어느 정도 효능이 실제로 나오는지, 동물 실험에서 아무리 데이터가 잘 나와도 사람한테 너무 다르거든요. 그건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게 좀 확인이 된다라면, 동물 실험에서 보여줬던 그 결과가 재현이 된다라면 충분히 이제 기술 수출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 이런 컨셉의 치료제가 사실 별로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관심도가 크게 높아질 거라고 저는 좀 보고 있고, 근데 이제 압타바이오에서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한 게 뭐냐면, 처음부터 좀 병용 투여 파트너로 생각을 하고 이걸 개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키트루다 얘기 드렸잖아요. 키트루다뿐만 아니라 모든 항암제 약발이 좀 제한되는 거는 다 종양 미세 환경의 그 암 연관 섬유화 세포 때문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화학항암제 또는 면역항암제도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여러 가지들과 다 병용으로 실험을 해봤을 때 전부 다 다 효능이 잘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결과가 잘 나오면 그 머크의 키트루다뿐만 아니라 아주 다양한 어떤 협상 파트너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기술 수출의 전망은 일상 결과에 따라서 굉장히 좌지우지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밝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좀 들은 얘기는 뭐냐면 기전 자체가 굉장히 좀 독성이 없다 그래요. 그래서 아주, 그래서 머크에서도 확신을 가지고, 그러니까 일상 데이터, 안정성 데이터가 아직 안 나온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우리 일상부터 병용 들어가자라고 한 게 어, 머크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국적 제약사들은 이런 뭐 자기 약물을 무상 지원하거나 어떤 협약을 맺을 때 그냥 감으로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많은 스터디를 합니다. 그 안에 리서치 조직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검토에 검토에 검토를 거쳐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봤을 때도 아, 이거는 뭐 일상부터 바로 안전성과 효능 한 번에 가야 되겠다. 이 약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시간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없다라는 그 정도 판단이 선 거죠. 그거를 좀 생각하시면서 이 병용투여의, 병용투여 임상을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클로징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당장은 이제 면역 항암제 어떤 병용 파트너의 뭐 효능을 어, 배가시키는 컨셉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건데, 계속 이제 얘기는 드렸지만 면역 항암제의 이제 반응률이 낮은 환자, 항암 효능을 증대시키는 치료제 개발 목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제 암 환자들 보게 되면 아주 낮은 면역 항암제 효과, 또 항암제 내성 발현, 항암제 부작용, 이런 사람들이 사실 미충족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 이 에이피엑스 삼사삼 에이는 이런 미충족 수요에 충분히 이제 어떻게 보면 부합할 수 있는 치료제거든요. 그래서 이 치료제가 뭐 단순히 면역 항암제의 어떤 짝꿍으로서 파트너로서 그렇게 뭐 효능을 배가시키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면역 항암제 전반적인 어떤 뭐라 그럴까 약발이 듣지 않는 환자들한테까지도 좀 적용 범위를 확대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개발해 나갈 계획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어, 관심 있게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제가 근데 이게 아직 임상 일상 안 들어갔잖아요. 투자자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야, 아직 임상도 안 들어갔는데 이거를 너무 이른 시점에 얘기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상까지 안 갈 것 같습니다. 그 전에 기술 수출이 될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런 종목은 후기 임상까지 내가 보고 이야기를 하면 이미 야 이미 다 끝난 거 아니야, 그런 지적이 나올 수 있는 치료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포인트도 있다라는 거를 <laughs> 좀 생각을 하시면서 이 방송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